여보게 동무들! 우리 타작이다 한번 해보세요. 봉해야. 여기도 때리라. 저기도 때리라. 굴러간다. 뒤집어달라. 때리나 보자. 우리다니 끊어진다. 축 처졌다. 돌리나 보자. 여도 때리라. 저도 때리라. 잘도 한다잉. 한번 해보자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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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보리 다니 펄펄 난다. 참 잘 한다. 껄떡 새가 넘어 간다. 봉해야. 보리다니 펄펄 날아라. 보리란 놈이 또리라.
또 아리다.
또 아리다. 빠지도록 한번 해보자. 해 떨어진다. 얼른 하고 저녁 먹으러 한번 가보자. 한번 해보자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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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보리 다니 펄펄 난다. 으쌰 세게 쳐라. 껄떡 새가 넘어 간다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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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다 뚫렸다. 아!